지난번에 뭐 세종의 여성 편력도 한번 알아봤는데 세조의 여성 편력을 한번 알아보자면은 이 세조라는 사람은 사실은 그 의장관리에 굉장히 능하고 흔히 기생킬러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 아, 그래서 우리가 이 세조에 대해서 그 부분 잘 모르는데 이 세조의 사료를 자세히 살펴보면 아, 이런 요소들을 볼 수 있어요. 세조는 흔히 여성 편력이 별로 없는 왕으로 알려져 있죠. 왜냐하면 후궁이 몇 명 되지 않죠. 가계도에 등장하는 그 여인들도 보면 왕비 정희왕후 외에 세 명의 후궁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왕들 치고는 굉장히 적게 있다 이렇게 생각되죠. 그 자녀도 사남일녀밖에 되지 않고, 그래서 거의 일화 중에 여자와 관련된 이야기가 별로 전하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세조는 여자에 무관심했나? 뭐 이렇게 생각하는데 사실은 세조는 여자에 무관심한 게 아니고 여자들을 굉장히 많이 찾아다닌 사람이에요. 그 기생방을 아주 어릴 때부터 드나거린 그런 인물이죠. 이 세조가 어린 시절부터 이게 젊은 시절 기생을 첩으로 많이 뒀어요. 아, 그런데 이 첩으로 많이 뒀지만 나중에 왕이 된 뒤에 이게 말하자면 그 사람들 다 후궁으로 삼지 않았기 때문에 남지, 남지 않았던 거죠. 이 세조라는 인물이 이제 열두 살에, 열두 살에 결혼을 했어요. 뭐 대개 뭐 이런 나이에 결혼을 해요. 뭐 세종도 보면 열한 살 정도 결혼했으니까. 아, 그랬는데 결혼을 하고 이제 사춘기로 이제 막 접어들었죠. 아, 그래서 근데 그, 그 당시에 이 나이 때는 한 열일곱, 열여덟 살까지는 기생방을 드나거리지 않아요. 그 당시 사람들이 이게 좀 부끄러운 일이기도 하고, 그리고 또 아직 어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데 열네 살 때부터 기생집을 드나들었어요. 그리고 요즘 말하면 중학교 일 학년 때부터. 그 천하의 호생남이라고 했던 그 양녕대군도 열일곱 살이 돼서 기생집을 드나들었는데 그게 뭐 삼 년이나 빨랐죠. 뭐 지금 중학교 일 학년이면 아직까지 뭡니까? 소위 말해서 이마에 피도 마르지 않는 놈이잖아요. 예, 그런 정도인데 그 열네 살 한창 나이 때 그때 이제 기생집에 드나드는 내용이 오산설림이라는 설림이라는 오산설림이라는 책에 기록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 내용을 보면 세조가 대군으로 있을 때 열네 살 때에 어느 기생집에서 자는데 밤중에 기생과 관계하는 자가 와서 문을 두드렸다. 말하자면 기둥서방에 온 거죠. 아, 그래서 세조가 놀라서 발로 뒷벽을 차서 벽이 넘어지자 곧 밖으로 나와 몇 길이나 되는 담을 뛰어넘었다. 그러자 그 사람 역시 뒤를 따라 넘음으로 세조는 또 이중의 성을 뛰어넘었더니 그 사람 역시 뛰어넘었다. 세조가 일, 이쯤 가다가 길가에 속이 텅 빈 늙은 버드나무 한 그루가 있어 속에 숨었더니 그 사람이 따라오다가 찾지 못하고 투덜거리면서 가버렸다. 이런 얘기죠. 이마도 피도 안 마른 놈이 벌써 기생과 동침을 하고 다니고, 그것도 왕족이잖아요. 근데 그러면 이게 사실일까 과연? 세조가 기생집을 막 아주 어릴 때부터 찾았던 게 사실인지, 그게 정말 그에 대한 기록이 나오는지, 이거는 뭐 야사니까 아, 그걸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 세조가 어릴 때 기생집을 자주 드나들던 게 사실이에요. 아, 그리고 그늘에 있던 기생도 굉장히 많았어요.
에, 뿐만 아니라 이 사실이 세종도 잘 알고 있었고 어머니 소헌왕후도 잘 알고 있었어요. 근데 재밌는 사실은 이 세조가 어장관리를 굉장히 잘했어요. 그러다 보니까는 이 기생 문제로 문제를 일으키는 일은 없었다. 그 남의 기생첩을 훔쳐오거나 남의 기생첩에게 뭐 추덕거리거나 이런 건 없었다는 거예요. 예, 뿐만 아니라 그 기생들 때문에 집안에 무슨 부끄러운 일을 당한다든지 이런 일도 없었어요. 이거는 소헌왕후나 세종도 인정해요. 얘는 정말 기생관리를 너무 잘한다. <laughs> 그렇게 인정해줘요. 그래서 이와 관련하여 가지고 세조실록 총서에 다음과 같은 내용이 나와요. 병인년 천사백사십육 년 정월에 소헌왕후가 모든 아들에게 가르쳤다. 첩을 대함에 있어 정처에 견줄 수 없으며 의복을 사치해서는 안 된다. 그리고 세조의 검소함을 칭찬하며 말했다. 여색에 실덕한 바도 없다. 그 세조는 첩을, 첩을 대하는 게 굉장히 잘 대하고, 그리고 여색을 밝히는데 덕을 잃은 적은 없다. 여색은 밝히지만, 아, 그렇게 말해요. 이때 의창군 이공이 기생과 사통함으로 세종이 그의 수종하는 자에게 태장을 치고 말했다. 이제 수양대군이 영리한 기생을 많이 거느리긴 하였으나 수양대군이 일부러 많이 거느린 것이고 또 그 어진 것을 믿을 만하다. 그러니까 수양대군이 사실은 기생을 <laughs> 가장 많이 거느렸는데 이에 대해서 세종이나 소헌왕후는 별로 뭐라 그러지 않았어요. 그게 뭐냐면은 이걸로 문제를 일으킨 적은 없었다라는 거죠. 예. 이들 기생첩들이 후궁에 오르지 못해가지고 선원계보 기록이라든지 이런 데 이제 세조의 가계도에는 실리지 않았지만 그 숫자가 굉장히 많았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세조가 거느리고 있던 영리한 기생이다 뭐 이렇게 표현하는데 과연 뭐 그 기생들이 뭐 영리한 건지 세조가 영리했던 건지 그건 잘 모르겠어요. 어쨌든 간에 세조한테 달라붙지는 않았다 이런 얘기예요. 그런데 이 어장관리를 잘했던 이게 어릴 때부터 기생집을 많이 드나들어서 생긴 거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조의 어장관리에도 사실 문제가 있었다. 이 세조가 그 여러 기생첩들 중에 후궁으로 삼았던 여인이 하나 있었어요. 아, 이름이 박덕중인데 이 여인이 왜 후궁이 됐냐면 자식을 낳았기 때문에 예, 후궁이 됐어요. 예, 그래서 아이를 낳고 입궁하여서 입골까지 해가지고 후궁 첩지까지 받았어요. 그런데 이 여자가 세조를 배신해요. 아, 그리고 다른 남자를 좋아해요. 그런데 이것이 발각이 돼요. 보면 박덕중은 세조가 왕위에 오르기 전에 그의 첩이 된 여인이다. 아들을 하나 낳았으나 어린 나이에 잃고 말았다. 또한 세조가 왕위에 오르자 소용첩지를 받고 후궁의 반열에 올랐다. 세조는 그녀를 무척 총애했던 모양인데 그녀의 마음은 딴 남자에게 가 있었다. 그 딴 남자가 엉뚱하게도 처음에 이, 이 박덕중이 좋아했던 남자가 누굴까요? 이게 궁궐 안에 오면 남자라고 볼 수 있는 게 누굴까? 환관이에요.
그러니까 박덕중이 처음으로 연정을 느낀 남자 엉뚱하게도 환관이었어요. 남자 구실을 못하는 남자를 좋아한 거죠. 그 환관의 이름은 송중이었는데 송중은 박덕중이 자신에게 접근해오자 이를 세조에게 일러 바쳐요. 이게 들키면 자기도 죽으니까. 에, 그래서 덕분에 송중은 화를 면했지만 박덕중은 후궁 신분에서 강등되어 가지고 그냥 일반 궁, 궁녀가 되어버려요. 나인 신분으로 전락해요. 이래가지고 첩지받은 거 다 없어져 버리죠. 하지만 그녀는 다시 또 사고를 쳐요. 에, 그래서 이번에는 환관을 시켜가지고 그 당시 시절에 가장 장안의 최고 미남 그 인물한테 연애 편지를 보내게 됩니다. 그런데 그 연애 편지를 받은 그 남자는 이, 이 박덕중의 연심을 받아들이지 않고 세조한테 또 일러 바쳐요. 이거 들켰다 그러면 자기는 죽는 거니까. 근데 이 박덕중이 좋아한다고 고백했던 이 남자 누구냐? 이 남자는 세조가 가장 총애했던 인물이에요. 임영대군이라고 세조의 동생 임영대군. 임영대군의 아들, 예, 아들이 이준이라는 인물이 있었어요. 이 구성군인데 아주 젊은 나이에 영의정까지 했던 인물이에요. 이 구성군 이준을 좋아한다고 이, 이 남자한테 연애 편지를 보낸 거예요. 그러니까 말하자면 세조의 조카잖아요. 그 조카한테 연애 편지를 보내니까 이 조카가 깜짝 놀라가지고 이 연애 편지를 세조한테 가지고 와서 이것을 고발하게 됩니다. 아, 그래서 결국은 세조가 더 이상은 참지 못하고 이 편지 심부름을 한 환관들도 참형에 처하고 이 박덕중이는 교수형에 처하게 되죠. 아, 그래서 사실은 이게 왕의 후궁이면서 다른 남자를 좋아해가지고 이 사형을 당한 유일한 여자예요, 조선 역사상. 아, 이게 하필 어장관리남으로 유명했던 세조의 후궁이었다. 아, 이런 얘기입니다. 이 내용의 세조 십일 년 천사백육십오 년이죠. 구월 오일에 이 내용에 대한, 이 사건에 대한 기사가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자, 밝기 전에 내녀, 그, 그 말하자면은 저기 궁녀죠. 덕중을 내치어 밖에서 교수행에 처하였다. 덕중은 주상의 잠저 때에 후궁에 들어와서 자식을 낳았고 즉위한 뒤에 봉하여 소용으로 삼았으나 자식이 죽었다. 승지 등이 합사하여 나인과 이준의 죄를 청하고 의정부 육조에서 또한 아뢰었다. 환시가, 환시는 환관이죠. 환시가 이미 처형되었으나 서신을 서로 통한 것이 어찌 오늘에 시작하였겠습니까? 그동안 많았다는 얘기예요. 그 유래가 오래될 것입니다. 또한 환자, 이거 역시 환관이에요. 두 사람은 또한 반드시 여러 번 서로 통하였을 것이니 청컨대 나인과 이준을 국문하여 죄를 정하소서. 정하소서. 그러니까 이준도 이게 오랫동안 이 연수를 주고받은 사이가 분명하다. 그러니까 얘도 죽여야 된다. 이렇게 했죠. 이에 임금이 말했다. 나인은 내가 이미 법에 따라 처하여, 처벌하였고 구성군의 이런 단연코 의심이 없는 것을 내가 이미 분명히 안다. 그러니까 다시는 말하지 말라.
그리고 정교했다. 수십 일 동안 다섯 사람이 일로 다섯 명이 죽어요. 이 사건으로 주륙을 당하였으니 여러 신하와 백성이 어찌 두려운 마음을 품지 않겠는가. 마땅히 은혜를 베풀어 대중의 마음을 편안히 하여야겠다. 그러면서 박덕중 사건의 전말을 다음과 같이 밝혔다. 나인 덕중이 일찍이 환관 송중을 사랑하다가 일이 발각되자 아울러 그 죄를 다스렸는데 다시 생각한 건데 죄는 나인에게 있고 송중은 상관이 없으므로 송중으로 하여금 직무를 유지하도록 했다. 뒤에 또 덕중이 편지를 써서 환관 최호와 하여, 최호로 하여금 구성군 이준에게 전하게 했다. 이준이 아비 임영대군 이구와 더불어 곧 내게 갖추어 아뢰었다. 내가 폭로하려 하지 않아서 곧 내치어 방자의 역에 이바지하였는데 오히려 뉘우쳐 고치지 않고 지금 다시 편지를 써서 환관 김중호를 시켜 이준에게 전하였다. 처음에는 용서해 줬는데 두 번째 또 하다가 들킨 거죠. 이준이 이구와 더불어 또 즉시 갖추어 아뢰었으므로 내가 친히 물으니 하나하나 승복하였다. 곧 최호와 김중호를 때려 죽이고 나인도 또한 율로 처단하였다. 자, 이 사건의 전말을 가만히 살펴보면 세조가 이미 이제 박덕준이 늙어가지고 이렇게 찾지를 않자 이 덕중이 사실은 궁궐 안에 생활을 하면서 후궁 생활이 너무 심심한 거예요. 원래 이 박덕중이 원래 기생 출신인데 밖에서 춤추고 노래하고 남자들하고 이렇게 지내는 이런 여자였는데 너무나 이게 답답한 거죠. 더군다나 자기 남자라고 생각하는 이 남자가 자기한테 시선도 돌리지 않으니까 다른 남자의 시선을 돌려가지고 감히 후궁으로서 꿈도 꿀 수 없는 이런 어, 딴 남자한테 말하자면 편지를, 그것도 유부남한테 <laughs> 편지를 보내가지고 사귀자고 하는 이런 사태가 벌어진 것이다, 이 말이죠. 어쨌든 간에 이 박덕중은 어떤 측면에서는 되게 용, 용기 있는 거죠. 자기 사랑을 찾아서 이렇게 여러 번 시도했고 그것 때문에 결국은 목숨을 잃었지만 그래도 어떻게 보면은 기생다운 기생으로 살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